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파랑새 작품 먼저 볼까요? 오늘은 파랑새의 기본 동작 배우기 첫 번째 시간이에요. 먼저 앉아서 point flex를 연습해 볼까요? Point, flex. 발끝을 아래로 내리면 포인, 앞에서 발바닥이 보이게 쭉 당겨주면 flex예요. 다시 point, flex, point, flex. 허리를 바르게 세우고 앉아서 연습해주세요. 이제 폴드브라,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콘. 조금 천천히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콘. 손 옆에 내리고 폴드브라만 5번 연습해 볼게요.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콘. 한 번 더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콘. 세 번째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콘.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콘. 마지막으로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콘까지.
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1번 발 포지션, plié 무릎 구부렸다가 무릎을 쭉 펴서 다리를 붙여주세요. Plié, 무릎 쭉 펴고. 지금 배우고 있는 동작은 plié예요. 이번에는 발끝까지 up해서 relevé 동작을 배울 거예요. Plié 했다가 발끝까지 up! Plié, 발끝까지 up! 친구들도 하윤이처럼 연습해주세요. 우리가 지금 배운 동작은 1번 발 relevé up이었어요. 이번에는 2번 발 포지션으로 똑같이 연습해 볼까요? 다리가 너무 많이 벌어지지 않게 조심하고 plié 무릎 펴고 다시 한번 plié 무릎 쭉. 이번에는 relevé up까지 해볼까요? Plié relevé up, plié relevé up. 이번에도 하윤이처럼 연습해주세요. 오늘은 1번 발 plié와 relevé up, 그리고 2번 plié와 relevé up까지 배웠어요. 귀여운 파랑새가 되기 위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